안녕하세요. 법무사 수험생입니다. 이제 앞으로 1차 시험까지 한 4개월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5월 달에는 이제 시험 접수 기간이 들어오고요. 그래서 각종 법무사 시험 대비 5급 공채 법원 행시 관련한 헌법 문제라든지 기타 9급 법원직 시험 부분을 출력을 해가지고 한 번씩 풀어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헌법도 좀 쉽게 봤는데 좀 어려운 과목인 것 같고요. 그래서 헌법을 2025년도 5급 공채 필기시험 헌법을 풀어봤는데요. 25문항인데 어렵습니다. 어렵지만 공부를 좀 했는데도 이 문제 풀기 어려워서 25문항 중에 13문항 맞은 것 같습니다. 13문항을 맞은 것 같고, 법무사 시험은 헌법이 한 20문항 정도 나오는데 최대한 많이 맞출 수 있도록 좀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25년도 법원 행정고시 1차 시험, 이게 제가 볼 땐 13문제 맞았고요. 근데 법무사 시험은 20문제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헌법도 한 15문제 이상 맞출 수 있도록 앞으로 4개월 남았으니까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많이 노력하고, 그리고 이제 또 2024년도 6월 달에 시행한 9급 공개 경채시험의 등기 사무직렬에 저희가 민법하고 부동산 등기법, 상법 부분이 이제 또 작년 문제긴 하지만 올해도 또 공개되는 문제에 대해서 또 이제 계속 풀어볼 생각이고요. 요거 또 오늘 한번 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세 과목이 적용되네요. 그리고 각종 기출 여러가지 또 문제 유형도 많이 풀어볼 생각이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법학원에서 모의고사 4월 달에 시행한 거를 또 이게 우편으로 사가지고 또 이제 요번 주에 한번 전체적으로 또 공부할 예정입니다. 예. 모의고사 또 준비를 했고요.
그래서 이제 수험생분들이 많이 또 저보다 더 열정적으로 하시겠지만 저도 또 초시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25년도 집중 핵심정리 민법 추가 판례 자료도 출력을 해가지고 직장 다니면서 회사에서 많이 또 이제 또 보고 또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최신 판례 자료도 이렇게 또 준비를 해가지고 또 공부할 준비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법무사 시험이 <clears throat> 공고를 난 거 보니까 제31회 법무사 시험 시행 공고. 아유, 죄송합니다. 시행 공고. 저는 1차 시험 준비를 해서 과목이 8과목 되죠. 8과목을 지금 해독수를 조금 하긴 했는데 막상 또 이 기출문제나 일반 그 행시나 각종 뭐 문제들을 좀 풀어보니까 뭐 어렵긴 합니다. 그래도 열심히 공부하면서 이제 날짜가 시험 날짜는 8월 30일이죠. 이제 한 4개월 남았는데 1차 시험을 목표로 열심히 도전해서 좋은 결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